가족들의 언어 습관 집중 관찰 실시.
야, 너 학원 가야지 참. 태권도 안 가냐?
이런 싫은데?
안 가냐?
자, 학원에 갈 시간인데 첫째 누나는 누워만 있습니다. 재촉하러 들어간 동생들.
왜 때려? 너 지금 뭐라고 했어? 꺼져! 좀 꺼져! 너는 나가 버려. 너 지금 뭐라고 욕하냐?
즉각 맴매 대령하는 태주.
맴매? 이걸로? 누구를 먼저 때릴까? 태주를 먼저 때릴까? 쟤를 먼저 때릴까?
둘째 누나는 어떨까요? 태주가 교과서를 건드리자 누나의 첫마디는?
이건 즐거워.
혼나게 써가지고 혼나게 나가지고 이번에 고치려고 했더니
이거 아니야. 내 거거든. 멈추지 마. 아, 옷을 왜 자꾸? 아, 빨리. 했대요. 아, 이거 싶냐?
왜 그려? 왜 그러냐고 애기 다쳐! 왜 그러는데 말하라고! 그만해라.
동생들 보는 앞에서 거친 언어 술술 내뱉고
잘 노는데 건들고 야 왜?
화풀이하는 누나들.
아, 말라고 좀!
이연이도 욕을 하던데 왜 욕하는 거야?
짜증나니까 욕이 나와. 기분이 확 풀린 것 같아.
욕하고 나서 기분이 어때?
안 좋아요.
안 좋아? 안 좋은데 왜 할까?
애들이 시비를 거니까 욕이 나와서 저도 안 좋죠.
지금.